안녕하세요. 도전하는 지쌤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도전! 이번 시간에는 행위 주체성을 자극해라. 수학 심화 문제 풀 기회를 얻기 위해 노력하는 학생들이라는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 열세 번째 공유 주제였던 에이아이 코스웨어 무료 신청하여 무조건 써보세요. 클래스팅 에이아이 체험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클래스팅 에이아이도 수학 시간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활용하는 온라인 평가 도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티셀파의 온라인 평가입니다. 클래스팅 에이아이는 학생의 수준에 따라 맞춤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교사가 에이아이 평가 문항 열 개를 학생들에게 배부를 하더라도 이를 통해 수준 차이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학생들이 서로 난 세 개 틀렸어, 나는 다 맞았는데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세 개 틀린 학생의 문제는 거의 모두 심화형 문제였고 다 맞은 학생은 기초 기본 문제 열 개였습니다. 그렇다면 클래스팅 에이아이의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총괄 평가를 실시하고 평가에 반영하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매 차시별 개념을 배우고 이를 확인하는 형성평가용으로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한 단원이 끝났을 때는 총괄평가를 티셀파 온라인 평가를 이용해서 확인합니다. 제가 미래교육 카운트다운 구십삼 자동 채점 무료 온라인 단원평가에서 이 티셀파 온라인 평가 활용 방식을 간단하게 공유했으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티셀파 온라인 평가는 가끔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답을 공책에 적어 놓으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류가 없는 날도 있지만 많은 날은 세 명 정도가 새로 고침하라는 버튼이 활성화되고 그러면 다 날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그런데 여기에서 학생의 주체성을 자극하는 핵심은 단순 온라인 단원평가로 실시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저는 단원평가를 실시할 때 기본 실력 심화이 삼 단계 중 가운데 수준인 실력으로 일 차 단원평가를 실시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 차 단원평가가 결정되는 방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심화 문제를 풀면서 성장할 기회를 스스로 잡아보도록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이죠. 기준 점수는 단원에 따라 다르지만 칠십 점이나 팔십 점을 기준으로 하고, 다만 오답 정리라던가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 공부를 한 학생들에게는 점수가 낮아도 스스로 심화 문제에 도전하고 싶다고 하면 그 기회를 부여합니다.
심화 문제를 풀 기회를 얻기 위해 공부하는 학생들, 이게 약간 어른들로 따지면 명품 효과와 비슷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선생님들도 이 학생들과의 심리전을 통해서 학생들의 행위 주체성을 자극해 보시죠. 그럼 또 마지막으로 유튜버로의 정체성 일도 없었지만 유튜버로의 정체성도 살리기 위해 바뀐 마무리 멘트. 모든 유튜버가 좋아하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며 작은 도전이 모이면 교육이 바뀝니다. 감사합니다.